매주 화요일 소비자 정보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격주로 한국소비자원 대구지원 연결해서 소비자 정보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한국소비자원 대구지원 김정현 지원장님 전화로 모시겠습니다. 네, 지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소비자 정보 알려주시겠습니까?
네, 그 최근 보험사가 어, 백내장 수술이라든지 도수 치료와 같은 특정 비급여 치료에 대한 보험금 지급 심사를 강화하면서요. 어, 본인 부담 상한제까지 적용을 해서 보험금을 적게 지급하거나 지급을 거절하는 사례가 늘고 있기 때문에 어, 소비자분들의 주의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어, 오늘은 보험사들의 실손의료보험금 미지급과 관련한 소비자 피해 전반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네, 실손보험금과 관련해서 한국소비자원에 접수되는 피해 구제 건수는 어느 정도 되고 있죠?
네, 최근 사 년간의 접수 추이를 살펴봤는데요. 어, 총 이백사십이 건이 접수되었고요. 어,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십육 건에 불과했는데요. 이천십구 년은 마흔한 건, 이천이십 년은 팔십이 건, 작년인 이천이십일 년에는 구십삼 건이나, 어, 접수가 되었는데요. 어, 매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는 최근 몇 년간 실손보험 손해율이 급증함에 따라서 보험사가 보험금 지급 심사를 강화한 영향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어떤 유형들이 있는지 유형별로도 좀 나누어서 설명을 해 주십시오.
네, 사 년간 접수된 이백사십이 건을 대상으로 접수 유형별로 분석을 해보면요. 어, 갱신보험료 과다 인상이 다섯 건으로 가장 적었고요.
네.
어, 불완전 판매가 열여덟 건으로 칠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는데요. 가장 많이 접수된 유형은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거나 적게 지급을 해서 접수된 건수가 이백육 건으로 어, 팔십오 점 일 퍼센트로 거의 대부분을 차지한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보험금 미지급 관련 증가율을 보면, 어, 이천십팔 년도에는 접수된 건수가 열여섯 건인 반면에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팔십 건이 접수돼서 약 사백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네 배 이상 증가를 했군요. 자, 실손보험 관련 여러 분쟁 가운데 특히 보험금 미지급과 관련된 분쟁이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 자, 이 보험사에서 어떤 이유를 들어서 이제 보험금 지급을 거절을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전해주시죠.
네, 약관 적용에 다툼이 있는 경우가 칠십일 건으로 가장 많았고요. 어, 특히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백내장 수술과, 어, 일정 횟수를 초과해서 도수치료를 받았다든지, 어, 암 수술 후에 고주파 온열치료와 같은 비급여 치료를 과잉진료로 판단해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은 사례가 육십삼 건, 본인 부담 상한제를 임의로 적용한 사례가 마흔세 건이었는데요.
예.
이 두 가지 경우를 비율로 따져보면은 전체 건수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음.
어, 마지막으로 어, 보험 가입 전에 병원 치료 이력을 알리지 않았다는, 어, 고지 의무 위반을 적용한 경우는, 어, 스물아홉 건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이 보험사가 본인 부담 상한제를 임의로 적용했다고 하셨는데, 자, 본인 부담 상한제가 무엇이고 어떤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네, 본인 부담 상한제라는 제도는 과도한 의료비로 인한 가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시행되고 있는데요. 어, 특히 취약계층에게는 아주 도움이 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어, 건강보험 가입자가 일 년간 비급여를 제외한 의료비 중에 본인 부담 총액이 개인별 상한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초과액을 어, 건강보험 재정에서 되돌려주고 있는데요.
네.
어, 쉽게 말해서 병원비가 경제적 수준에 비해서 많이 나왔을 때 정해진 기준에 따라서 초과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근 사 년간 본인 부담 상한제와 관련된 분쟁 건수가 총 마흔세 건이었는데요. 어, 본인 부담 상한제에 따른 건강보험공단의 환급금을 어, 보상하지 않는 것으로 정한 표준약관의 제정 시기가 이천구 년 구월인데도 불구하고 그 이전에 체결된 보험계약에서도 무리하게 어, 소급 적용해서 지급한 경우가 어, 서른세 건으로 칠십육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 보험사가 과잉 진료로 판단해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은 비급여 치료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조금 전 말씀드린 도수치료와 암 보조치료, 어, 백내장 수술이 대표적인데요. 어, 추가적으로는 영양제를 수액으로 맞거나, 어, 성장 호르몬 치료가 있고요. 어, 위절제술을 받는다든지 연골 주사나 탈모 치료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예. 자, 피해 구제로 접수된 사례를 중심으로 좀 자세하게 알아봤으면 하는데요. 자, 대표 사례 몇 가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본인 부담 상한제 관련인데요. 어, 이천팔 년 구월에 실손의료보험에 가입을 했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망막장애로 한쪽 눈이 실명되는 바람에, 어, 치료 후에 보험금을 청구했더니, 어, 보험사에서는 본인 부담 상한제에 따라서 건강보험에서 환급받는 치료비에 대해서는 보험금 지급 대상이 아니라는 지급 거절을 했었는데요.
네.
앞서 말씀드린 표준약관 제정 이전에 가입한 보험이기 때문에, 어, 보험금 지급을 거절할 근거는 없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그 다음은 과잉진료 관련입니다. 미성년자인 자녀가, 어, 중증 지적 장애아였는데요. 어, 척추 측만증 치료를 위해서 도수치료를 받고요. 보험금을 청구했더니 보험사에서는 자체 의료 자문 결과를 주장하면서 보험금 지급을 거부한 사례가 있었고요.
네.
어, 실제 주치의의 소견도 따랐고요. 어, 증상 호전이 있었다고 하면은, 어, 약관상 지급 의무를 거부하는 것은 부당한 행위로 판단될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 마지막으로 실손의료보험과 관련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들을 주의를 해야 되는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실손의료보험은 만기 환급금이 없고 어, 갱신 시에는 연령이나 위험률 변동으로 어, 보험료가 크게 인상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본인의 건강 상태와 어, 자금 사정을 꼼꼼히 따져서 가입 여부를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모든 치료를 보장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보험사와 예상치 못한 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 약관상 보장하지 않는 상황에 대해서도 사전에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고요. 만약에 보험금을 청구할 경우에 어, 보험사가 의료 자문에 대한 동의를 요구한다고 하면은 자문이 필요한 이유를 명확하게 물어보시고요. 어, 자문 질의 내용들에 대해서도 객관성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확인해 보시면서 신중하게 의료 자문 동의를 결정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어, 요즘 백내장 수술과 같은 비급여 치료에 대한 어, 의료 브로커들의 개입으로 어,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만큼 어, 보험사에서는 고액이나 반복적으로 비급여 치료를 진행할 경우에는 과잉 진료로 판단하면서 보험금 지급을 제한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의학적으로 검증된 객관적 검사에 따라서 어, 치료 여부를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부당하게 보험금 지급을 거부당했거나 어, 보험사와 분쟁이 원만하게 해결되지 않는 경우에는 어, 소비자 상담센터인 국번 없이 천삼백칠십이 번으로 전화하셔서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네. 어쨌든 과잉 진료로 판단을 해서 보험금 지급을 제한하는 경우가 있다는 점 꼭 어, 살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소비자 정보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국소비자원 대구지원의 김정현 지원장이었습니다.